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진 이비인후과 원장 지동균입니다. 오늘은 실리콘 보형물을 쓰고 난 다음에 내 코에 염증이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를 어떻게 확인하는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실리콘 보형물로 콧대를 올린 다음에 가장 흔한 합병증이 염증인데요. 이 염증의 종류에는 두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명백한 염증, 즉 콧대가 붉어지고 어, 고름이 나오기도 하고 피부가 뜨면서 어, 염증인지 누가 봐도 눈에 띄는 확실한 명백한 염증이죠. 이거는 수술 직후에 생기기도 하고 뭐 십 년, 이십 년 후에 전혀 이유 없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에 반해서 미세염증은 다른 사람들은 잘 몰라요. 본인만 아는데 멀쩡하게 십 년 잘 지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 콧대가 약간 뻑뻑하면서 좀 조이는 느낌이 든다든지 이상한 감각이 든다든지 살짝 붓는다든지, 아침에 일어나면 부었는데 또 오후 지나면 부기가 가라앉고 항생제 좀 먹으면 또 가라앉고, 그래서 괜찮다 싶다가 한 일 주, 이 주 있다가 다시 생기고, 이러한 반복적으로 살짝살짝 붓는 느낌, 조이는 느낌, 땡기는 느낌, 이게 바로 미세염증입니다. 이거는 염증, 고름을 형성할 만큼 염증이 생기지는 않았지만 염증 세포들이 실리콘 주위에 살짝 있으면서 붓는 느낌이 생기는 것이죠. 이러한 미세염증도 장기적으로는 어, 피부 어, 수축이나 이런 걸로 해서 어, 구축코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응급상황은 아니지만 어, 장기적으로는 제거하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자, 미세염증과 명백한 염증 두 가지가 있는데 또 한 가지 부류가 더 있어요. 명백한 염증이긴 한데 겉으로 티가 안 나는 염증입니다. 이런 환자들은 대부분 코가 약간 들렸다고 와요. 조금씩 조금씩 코가 들렸다, 어, 땡긴다 하고 오는데 겉으로 보면은 만져서 염증도 없고 아프지도 않아요. 근데 수술할 때 보면은 실리콘 밑에 염증 고름이 잔뜩 고여있는 경우가 많죠. 본인은 약간 이 포켓처럼 세-, 생긴 공간에 어, 고름이 들어있으면서 피부를 조여서 당겨서 코가 딸려 올라갔는데 겉으로는 티가 안 나는 경우죠. 그래서 이러한, 어, 명백한 염증과 미세염증, 그리고 명백한 염증이지만 겉으로 티가 안 나는 이러한 염증이 있다 말씀을 드리고, 본인이 혹시 염증이 생겼는지 의심이 되시면 이 셋 중에 어느 건지 한번 잘, 어, 참고를 하셔서 결정하시고, 어, 근처에 있는 병원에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